오늘의 사연, 자기 와이프 중매 섰다고 저를 가만두지 않겠답니다. 친언니처럼 가깝게 지내는 언니가 몇 년 전에 전남편의 바람과 폭력으로 이혼을 했습니다. 결혼하고 타지로 와서 의지할 곳도 맘도 안 맞는 친구도 없었는데 같은 또래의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 아주 어울리게 되더라고요. 평소 왕래도 잦았고 언니가 손맛이 좋아서 반찬도 많이 가져다 먹다 보니 알고 싶지 않아도 언니의 사정이 눈에 보이고 아이 데리고 집에 피신 온 적도 있고 찾아온 언니 전남편이랑 저희 남편이랑 드잡이도 몇 번 했었습니다. 바람을 의심하는 언니를 의처증이라 몰아붙여서 잘못했다는 말 안 한다고 생활비를 끊고 저희 남편 말만 따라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가 없었습니다. 이혼하는 과정도 순탄치 않았지만 상간녀 덕택에 끝엔 수월하게 마무리됐더라고요. 그 전남편은 이혼하고 바로 새 출발했고 언니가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우라 때문에 각혈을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여튼 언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저희 부부가 중매까지는 아니고 서로 밥이나 먹고 기분 전환이나 하라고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저희 남편 고향 형인데 젊었을 때부터 부모님 병환 때문에 뒷바라지 하느라 홍기도 놓치고 부모님 돌아가시고는 돈 버느라고 또 세월을 보내느라 마흔 중반을 넘겼습니다. 주변에서는 외국 신부는 어떠냐 권하기도 했다는데 비인간적이라고 딱 잘라 말했다는 겁니다. 그냥 혼자 살다 가겠다고 했다는데 저희랑 몇 차례 술자리 하면서 언니도 몇 번 봤습니다. 제가 처음엔 언니한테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하던데 좀 인물이 아니지 산, 산도적 같고 언니 아직 마흔인데 내일 모레 쉰은 너무했지 이러면서 내 선에서 자를게 했더니 마음이 아예 없진 않았는지 한번 만나보겠다고 하길래 그래 알았어 하고 둘만 자리해줬는데 남자 쪽이 생각보다 진국이라더라고요. 언니랑 애한테 잘하고 지금은 결혼해서 언니 닮은 딸 하나 더 낳고 아파트 내에서 반찬 가게도 열었습니다. 맨날 일 끝나고 늦게 들어와도 꼭 언니한테 들러서 마감 같이 하고 오더라고요. 언니는 정말 행복하다고 다 저희 덕택이다 고맙다 하면서 반찬 매번 덤으로 얹어주고 부부끼리 잘 지냅니다. 근데 큰애가 작년에 초등학교 입학을 하면서 전남편이 애 학교를 찾아왔는데 애를 자꾸 흔들어 놓나 봐요. 애 통해서 언니가 재혼하고 동생도 생긴 걸 알고 언니한테 천하의 나쁜 엄마라고 애한테 성이 다른 동생을 만들어주는 게 제정신이냐, 지새끼 차별받는 거 아니냐면서 자꾸 들쑤셔 놓나 봐요. 애도 지가 데려가겠다 하고 애도 아빠랑도 살아보고 싶다가 해서 갔다가 다시 왔어요. 그 다음부터는 애도 아빠랑 산다는 얘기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남편은 가게 찾아와서 애를 세뇌했다고 난리치고 종국에는 저희한테까지 가만두지 않겠다고 저희 출근할 때 퇴근할 때 단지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눈도장 찍고 갑니다. 경찰에 신고했더니 자기 애 보러 온 거라고 훈방 조치되고 저희 보고 되려 가정 파괴범이라고 난리입니다. 결국엔 다 조강지처한테 돌아가게 되는데 저희 때문에 돌이킬 수 없게 됐다는 식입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남편은 증거 수집하면서 일단 두고 보자고 하는데 저는 불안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언니는 계속 미안해하고 경찰에 신고해버리라는데 한번 갔다 올 때마다 길길이 날뛰어서 동네만 시끄러워집니다.
일단은 그 언니한테 접근신 금지 신청하시라고 하시고 가게에서 난동 부릴 때마다 경찰 신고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친권 가져오라 하세요. 그래야지 전 남편이랑 인간이 애 학교도 옮겨가고 알 수가 없고 성분 변경도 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사연. 시부모님이 준 등산화 안 가져갔다고 사람 새끼도 아니라는 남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너무 황당해서 여기에 남겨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차고요. 애는 없습니다. 시부모와의 사이가 그리 좋진 않습니다. 지난 일 년간 전화 자주 안 하고 자주 안 찾아온다고 욕도 많이 먹고 큰소리도 나고 했는데 그냥 싫기만 하더라고요. 결혼할 때 시집에 들어간 돈 돌려달라는 이야기도 얼마 전에 하셨고요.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겉으로는 화목하게 지내려 노력하는 중인 상황이에요. 어머님이 오늘 연락 오셔서 등산화 받은 게 몇 켤레 있는데 가서 신어보고 마음에 들면 가져가라 하시더라고요. 일단 저는 등산화 얼마 전에 사서 별로 필요가 없었지만 일단 내하고 오늘 갔습니다. 갔을 땐 어머님이 자리 비우신 상황이었고 저랑 신랑 둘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딱 봐도 별로 가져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안 가져가겠다. 오빠 가져가라 하니 신랑의 이것, 이것저것 색 다 가져와서 신어봐라 하더라고요. 다 신어봤는데 그냥 그렇고 별로여서 안 가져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신랑이 주면 그냥 받아가면 되지 뭐 그렇게 말이 많냐. 네가 사람 새끼가 예의, 예의 없는 새끼야. 장모님이 만약 주셨으면 나는 고맙겠다 하고 받았다 하더라고요. 저도 화가 나서 막 싸웠습니다. 신랑이 싸우다가 예의상이라도 하나 가져가자길래 그럼 파란색 가져가자 하니까 됐다, 니 어차피 가져가서 신지도 않을 거 그냥 둬라. 예의 없는 새끼. 얘는 사람 새끼도 아니다. 집에 혼자 니 혼자 알아서 와라 하고 자기 혼자 차 타고 가버렸습니다. 저는 하도 어이가 없어서 벙쪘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지 싶었습니다. 진짜 궁금한 게 시부모가 가져가라 하면 무조건 가져가야 하나요? 그간에 쌓인 일이 많아서 받기도 싫은 거를 신랑이란 인간이 알면은 네가 싫어도 가져가야 할 것 같으니 가져갈게 하고 그냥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그렇게 사람 새끼 운운하며 욕할 일인가요? 진짜 이혼하고 싶네요. 애 없어도 이럴진데 애 있으면 더하겠죠. 일단 받기 싫으면 통화할 때 얼마 전에 등산화 생겨서 괜찮아요 하고 거절하면 됩니다. 그럼 아예 안, 안 가도 됐을 텐데 싸울 일도 없었을 거고. 그런데 남편이 말을 왜 그렇게 하나요? 저렇게까지 욕할 일인가 싶습니다. 다음 사연. 이십 대 초반 외동딸인데 동생이 생겼습니다. 제 유년기는 정말 불안 그 자체였습니다. 엄마가 스무 살에 사고로 낳은 아이였고 네 살 때부터 보일러 들어오지 않는 친할머니 집에서 살면서 머리에 이도 있었으니까요. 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무도 저를 맡으려는 친척이 없어서 술집하는 아빠 대신에 엄마 손으로 떠넘겨졌습니다. 엄마 인생을 망쳤다는 이유로 저는 외갓집에서 눈엣가시였고 항상 눈치 보면서 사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엄마는 씻고 나서 화장실에 환기를 안 시켰다는 이유로, 설거지와 세탁기를 돌리지 않았다는 이유로 가학적으로 혼내는 게 일상이었고 저는 매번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며 몇 시간씩 무릎 꿇고 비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기억에 남을 정도로 혼난 건 학원 결제를 깜빡하고 늦게 하는 바람에 골프채로 정말 후드려 맞은 것과 반말처럼 들리는 말을 썼다고 엄마 친구들 앞에서 머리채 잡히로 잡힌 채로 발로 차였던 겁니다. 조금만 엄마 마음에 들지 않으면 너네 아빠한테 가라고 말하면서 저를 내몰아서 저는 엄마 앞에서는 착한 아이 코스프레를 하고 뒤로는 물건을 깨부시며 분노를 표출해왔습니다. 터닝 포인트가 된 건 중이 때 복장 자율인 여름 보충학습에 땀에 젖은 교복 대신에 체육복을 입고 등교하면 안 되냐고 했다가 엄마가 달리는 차 안에서 휴대폰 던지고 머리채 끌, 끌고 와서 집에서 때렸던 겁니다. 저는 어떻, 이렇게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마음 졸이면서 사느니 당장 죽는, 죽는 게 낫겠다 생각할 정도로 심리 상태가 불안했고 실제로 제가 제 목을 졸라서 기절하려 했습니다. 한 네 시간을 울다가 지쳐 있었는데 엄마가 저를 차에 태워서 친아빠 집 앞에 던져놓고 이제 아빠랑 살라 말하고는 떠나버리더라고요. 그 다음 날에 아빠 집 앞에는 제 옷이 담긴 쇼핑백이 두 개 있었고요. 그 뒤로 아빠랑 산지 한 달이 좀 안 됐을 무렵에 엄마가 전화와서 아빠 가게 매출표와 카드 명세서를 빼돌리면 다시 집으로 데려와 주겠다 하더라고요. 아빠한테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대들고 엄마가 그때 와서 데려가 주겠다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꼭두각시처럼 행동했고 다시 엄마 집으로 돌아왔지만 제 성격은 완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존재에게 고민 한번 털어놓은 적 없고 말 한마디에 화살이 되어 또 혼날까봐 하루에 세 마디 내외로 말했습니다. 당장 엄마에게 혼나지 않기 위해서 작은 거짓말을 큰 거짓말로 덮었고 혼나지 않았다는 사실에 안도하면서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고 싶어서 했던 공부는 늘 전교권이었지만 그 이후로 공부의 흥미도 잃어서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의식적으로 공부를 멀리했습니다. 수능 끝날 때까지도 수일도 제대로 풀지 못할 정도로 공부를 안 했지만 이, 삼 등급은 나오더라고요. 제가 대학교에 들어갈 무렵에 새아빠와 엄마가 재혼을 했고 한부모 가정 혜택을 위해서 혼인신고와 이세 계획을 미뤘습니다. 언젠가 동생이 생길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얼마 전 새아빠로부터 동생이 생겼다는 얘기를 들으니 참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엄마는 거실에서 아기를 위한 비타민과 각종 보험, 육아용품을 사느라 행복해 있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 엿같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임신 때는 산전검사니 비타민이니 하나도 챙겨주지 않았고 담배 연기 자욱한 노래방에서 친구들이랑 있었거든요. 엄마가 아기 침대 사고 산양분유 먹인다면서 알아보고 유모차랑 기저귀 사면서 저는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한테 증오감이 생겼습니다. 이 시시건건 나 때는 엄마가 저만큼 행복해 했을까? 나 때는 엄마가 저렇게 아기를 생각해 줬을까? 싶고 아직까지 엄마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하는 저를 보면서 제 인생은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한 엄마 연습 실험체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에게는 사랑만 갈 것이고 온갖 스트레스는 또 저라는 감정 쓰레기통으로 표출되겠죠. 저는 그 아기가 저보다는 아니라도 딱 저만큼만 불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못된 생각할 정도로 성격이 바뀐 것도 너무 슬프지만 걔는 저보다 더 우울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엄마 밑에서 태어나서 왜 저만 불행하고 걔만 행복해야 하나요? 제가 걔를 꼭 사랑해줘야 하나요? 집에서 온갖 무시를 받는 절 보면서 동생도 저를 무시할 거고 저는 결국 행복한 가정에 얹혀 사는 혼의 자식 배다른 언니로 전락할 것 같습니다. 이 증오심은 걔가 사랑받으며 자라는 한 평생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왜 이렇게 괴물이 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그 애 태어나기 전에 도망을 가세요. 애 태어나면 애 키우는 거 이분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신생아 키우는 거 진짜 힘듭니다. 신생아 때만 그럴까? 글 쓴 분 졸업하고 취업하면 한참 둘째한테 돈 많이 들어갈 시기인데 안 봐도 뻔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래 카톡으로 사연 보내주시면은 사연 잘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